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아미노로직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아미노로직스 지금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고 있죠. 지금 경농, 음, 경농을 필두로 해가지고 지금 어떤 이슈가 지금 불고 있죠. 자, 빈대. 자, 지금 우리나라 같은 지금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 년도에 빈대라뇨. 참 놀랍지도 않은데, 자, 그만큼 빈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잘 죽지 않아가지고 옛날부터 말들이 많았잖아요. 빈대 잡으려다가 뭐 초가삼간 다 태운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육 개월 동안 피를 빨지 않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박멸이 굉장히 어렵다. 그런 게 빈대인데 지금 그 빈대가 지금 굉장히 확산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특히나 지하철 등을 통해 가지고도 계속해서 전파되고 있고, 자, 여기에 기원에 대해서 좀 얘기하자면 지금 다들 이제 프랑스 쪽에서 왔다는 얘기가 많아요. 어, 프랑스. 그래서 외국인들 통해서 아무래도 국제화 시대에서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많이 오게 되고 뭐 케이팝 때문에 더욱더 방문이 잦다 보니까 금방금방 온 것 같은데, 자, 이미 몇 주 전부터 프랑스에선 유명했어요. 지금 빈대에 납작해가지고 프랑스에서 지금 빈대로 난리다 지금 얘기 나오고 있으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빈대가 지금 퍼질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각종 국가에서도 이제 이렇게 이게 물리게 되면 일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려움증 정도로 끝나는데, 자, 알레르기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쇼크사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박멸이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큰 사회적 문제로도 번질 수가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우리 아미노로직스가 어떠한 특징주도 한번 제대로 내지 않고 그냥 미친 듯이 달리고 있다는 얘기죠. 자, 오늘만 하더라도 거래대금이 무려 육백십이억, 육백십이억이 터졌다. 자, 총, 시총이 천삼백억인데 육백십이억, 시총의 절반만큼 터졌다는 거죠. 심지어 바닥권에서요. 특징주도 없이. 여기에 대해 특징 찾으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살충제에 대해서 조금만, 어, 알고 계시면 아미노로직스가 왜 올라가는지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정부에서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죠? 야, 빈대 같은 거 그냥 약 쳐가지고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빈대들이 지금 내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성이 있는 빈대를 잡으려면 또 새로운 약을 처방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빈대 살충제는 전부 다, 어, 피레스로이드 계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미 내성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저런 피레스로이드 계열이 아니라 이런 네오니코티노이드 계열을 지금 도입해보자, 어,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종류가 다른 살충제를 지금 도입을 해야 되는 건데, 즉 내성이 생긴 빈대 퇴치를 위해서, 어, 종류가 다른 살충제를 도입해야 된다. 그런데 중요한 거, 자, 여러분, 살충제에 대해서 기본 원료가 아미노산이에요. 어, 이 아미노산들을 원료로 해가지고 재배합, 재조합을 통해서 여러 계통의 살충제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자, 우리 아미노로직스 같은 게 어떤 회사냐? 이렇게 비천연 아미노산을 변환하는 기술 등 회사 이름 그대로 아미노산을 주로 다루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공시 보셔도요, 판매 경로 등등 원료 의약품, 의약품의 원재료로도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죠. 실제 연구 분야도요, 어, 다양한 의약품 원료의 원재료, 중간체 등, 뭐 결핵, 억제제, 당뇨병 치료제 등등, 항생제 등등 많은 의약품의 중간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누군가는 특징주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우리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빈대 관련주, 어, 빈대 치료주 쪽으로 접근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더군다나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자, 수급적인 측면 한번 알아보시면서 차트 위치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지금 개인 쪽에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 이십사만 주 일반 개인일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지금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세력이 들어와서, 자, 오늘 살짝 빠져나갔지만 외인들 조금 샀죠. 자, 그런데 이 개인 물량 이십사만 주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아직도 시작이다. 아직 남아있고 추가적인 상승세 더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 빈대라는 게 하루아침에 끝나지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육 개월 동안 하나도 안 먹고도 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생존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장기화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미노로직스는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 차트 위치도 지금 너무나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하방 추세 육 개월선조차 뚫지 못하고 하방에 있었는데 이런 바닥권 계속 잡아주고 있다가 지금 이런 매집봉 한번 터트려 주더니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거의 지금 일 년선까지 한 방에 다 주는 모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매물대가 아직 있기 때문에 조금 지-, 지켜봐야 되거든요. 주봉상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상 차트 보시면 사실 이런 박스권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는데 얼마 전부터 밑으로 쭉 하방으로 깨더니 단 한 번도 상승 시세 못 주다가 지금 어마어마한 시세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박스권 지금 하단까지 와 있다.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해준다면 다시 한번 여기 고점까지는 try 볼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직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따라 들어가는 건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는 지금 위아래 휩싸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자, 무서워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 철저하게 당일 단타적으로 눌림목 대응하신다면 큰 수익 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시세 한번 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시세 주고 다시 잡아준 다음에 다시 시세 주고 이 고점들, 이 고점 try를 다시 한번 지지 잡아준 다음에 다시 시세 주고 내려오고 지금 시간에서 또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눌림목을 철저하게 잘 공략한다면 우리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제가 그런 부분들 실시간 텔레그램 방 통해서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해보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 자, 오백 명 정도 계시거든요. 지금 다 마련해 놓고 있고, 자, 비공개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자, 이렇게 초대 링크 받아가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비공개니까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아미노로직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전부 다 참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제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적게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십사만 주나 들어왔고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터졌고 테마까지 좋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날아갈 곳 저 위다. 그런 부분에 대해 세력의 끼, 매수가, 평단가 전부 다 분석해놨습니다. 자, 아미노로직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인데요. 지금 본인의 평단가에 대해서 여기 아니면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여기 여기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위아래 힙수 계속 줄 거기 때문에 대응만 잘 짜신다면 고점에 물리신 분도 본전 탈출, 오히려 수익 탈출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저점에 계신 분들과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해가지고 하락장 때 못 먹었던 수익들을 다 챙겨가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매수매도 대응 전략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만 잘 사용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무료로 드리는 이유 있죠? 자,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꼭 해주세요. 제가 채널 성장 위해서 계속해서 분석해서 드리는 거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아미노로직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장은요, 공매도 금지라는 갑작스러운 이슈 때문에 수급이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래서 유동성이 들어왔다. 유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위아래 휩싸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대응 전략 짜시냐에 따라서 누구는 수익으로 누구는 손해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추후 대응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